자, 오늘은 우리 열왕기상 십구 장 어, 전체가 본문이거든요. 어, 성서유니온 출판사에서 매일 성경 이게 뭐지 편집하면서 어, 본문을 너무 많이 잡은 것 같아요. 오늘 되게 이게 한동안 멍하니 고민을 되게 많이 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전체를 다 다룰 수는 없고 많이 고민했는데 그냥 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 종교개혁자 루터 있잖아요. 루터가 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시작했지만 어, 교황과 그리고 가톨릭의 그 거대한 힘을 이제 돌려 세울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하루하루 힘든 이 삶의 시간들을 지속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고통스럽고. 그때 루터의 아내가 장례식 때 입는 옷을 입고 울고 있더래요. 그래서 루터가 왜 이런 옷을 입고 울고 있느냐고 물으니까 그때 하나님이 돌아가셨다고. 하나님이 돌아가시지 않고서야 당신이 이렇게 절망할 수 있겠느냐고 이렇게 그 반문하면서 루터의 그 영적인 잠을 한번 깨웠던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음, 지금은 이 역사학자들이 어, 이 이야기를 실제가 아니라고 지금은 거의 확정 지었거든요. 아마도 이 예화는 누군가가 좀 만들어낸 이야기 같아요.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어, 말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이런 이야기거든요. 엘리야가 너무 지쳐버려 가지고 어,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도움을 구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될 텐데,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이 절에 보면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아, 우리가 전도를 하다 보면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내 눈앞에 나타나거나 기적이 일어나면 하나님을 믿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여러분도 이제 전도하다 보면 만나게 될 건데, 아, 맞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착각이고 변명에 불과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은 기적이 일어나면 우연이라고 말할 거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타나면 귀신이라고 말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을 보면 여러분, 자신이 보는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가 오지 않을 거다라고 했니까 진짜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의 문이 닫혀버리고 물의 근원이 말라버렸단 말이죠. 그런데 삼 년 육 개월이 지나고 엘리야가 나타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비가 내렸단 말이죠.
그런데도 하나님을 믿지 못해요. 그리고 갈멜산에서 여러분 봤잖아요. 바알 신들은 자신의 몸을 자해해가면서 어, 불이 떨어져라고 기도했지만 바알은 응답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죽은 신이니까. 근데 하나님은 엘리야가 기도할 때 불을 떨어뜨렸단 말이죠. 그것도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엘리야가 물을 부었어요. 고랑을 만들어 가지고 물이 차도록 만들었어요. 나무도 번제물도 돌도 다 젖도록 만들었어요. 이건 내가 불 붙이는 게 아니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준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불을 떨어뜨려서 번제물 다 태우셨단 말이죠. 그러면 하나님을 믿어야죠. 자신의 눈앞에서 그게 일어나는데, 그런데도 아합은 믿, 믿지 못했어요. 아합은 어, 하나님께로 회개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그가 했던 행동이 뭐냐면 어, 자신에게 일어났던 갈멜산에서 일어났던 모든 일들을 아내였던 이세벨에게 얘기해줘요. 그러자 이세벨은 이제 엘리야를 위협하게 된 거거든요. 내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과 같게 하리라 라는 말씀은 너를 죽일 거다는 메시지였거든요. 아, 이 순간 엘리야의 마음이 무너져 버렸어요. 엘리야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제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도 기센, 기손 시내가에 다 데리고 가서 다 어, 죽여버렸고, 이제 불도 떨어졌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되었으니까 이제는 모든 게 북이스라엘 자체의 모든 것이 정리되리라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 이게 엘리야의 사실은 착각이었어요. 여러분, 믿음은 마라톤과 같거든요. 하나의 산을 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의 강이라는 어려움을 넘어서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강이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긴장을 해야 된다고요. 마귀는 어디로 파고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긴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의 시험이 끝나면 기쁨도 잠시 누려야 하겠지만 영적인 싸움이 아직도 끝나지 않았던 걸 늘 인지하고 있어야 돼요. 엘리야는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세벨의 이 말 한마디에 엘리야는 그냥 믿음의 바닥을 찍어버렸어요.
삼 절 한번 볼까요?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음, 아합 왕 앞에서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말이 없으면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했던 이 엘리야가 자기 생명을 건지기 위해서 지금 도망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야고보서 말씀을 보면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거든요. 아, 정말 불을 내리고 비를 내리는 엘리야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음, 여러분, 그 화살표 위에 화살표 보면 갈멜산이라고 되어 있죠. 어, 갈멜산이 되어 있고, 그리고 밑에 화살표를 보면 시문 땅에 속한 곳에 보면 부알, 브엘세바가 있죠. 어, 갈멜산에서 이까지 먼저 도망가요. 아, 그만큼 다급하고 급했다라는 말이죠. 어, 이 거리가 거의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 어, 우리로 보자면 대구에서 포항의 거리가 어, 한 팔십 몇 킬로 정도 되는데 이걸 왕복할 수 있는 거리였어요. 엘리야가 아마 음, 어, 너무 마음이 많이 낙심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엘세바에서 가서도 종을 남겨두고 혼자 더 들어가요. 그리고 광야에서 이게 로뎀 나무거든요. 우리는 로뎀 나무 하면 진짜 예쁜 나무, 커다란 나무 <laughs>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로뎀 나무는 쌀이 나무예요. 그냥 가는 줄기로 그냥 여러 개가 있는 이런 나무예요. 이런 나무 그늘에서, 그늘이 뭐가 있겠어요? 이런 그늘에서 누워가지고 하나님께 이제 신세 한탄을 하는 거죠, 여러분. 사절을 보면 내 생명을 거두옵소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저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라는 표현이었거든요. 이때 하나님은 야단도 치지 않으시고 그리고 책망도 하지 않으셨어요. 우리 사람들처럼 어쩌면 되지 않을 위로로 엘리야를 위로하지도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침묵하셨거든요. 침묵하시면서 무엇인가 행위를 하셨어요. 그게 뭐냐면 오 절을 보면 로뎀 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하나님은 아무 말씀 없이 엘리야 홀로 무엇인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홀로 주시면서 그냥 그저 행동으로 어, 그 뭐지? 이 천사를 통해 가지고 먹이시는 것이었거든요. 저는 이걸 보면서 저의 사역의 많은 부분에 크게 차지하고 있거든요. 어, 저는 어, 하나님 앞에서 이, 그, 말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서 어줍지 않은 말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힘든 것 같으면 옆에 가서 앉아 있어주고, 어, 그, 잘하는 것 같으면 등 두들겨주고, 그냥 어쩌다 한 번씩 말 한마디 잘하고 있다고 위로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그냥 목사님은 할 게 없으니까 늘 기도해주고, 이게 목사님의 사역의 모습인데 이게 여기에서 배웠어요. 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냥 어줍지 않은 말보다는 그냥 행위로 하나님 오셔가 도와주기도 하시고 천사를 통해서 등 두드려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여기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천사를 통해서 또 엘리야를 먹이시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까마귀가 아니었어요. 이번에는 천사를 통해서 어루만지시고 먹이셨어요. 여러분, 여기 보면 어루만지다는 단어를 보면 여러분, 요게 그 여러 단어로 쓰이죠. 뭐 만지는, 만지지는, 또 접촉하는, 범하는, 닿았고 이렇게 했는데 가장 많이 해석되는 뜻이 뭐냐면 닿다, 만지다, 때리다 이런 의미거든요. 어, 목사님이 이걸 그 혼자 공부하면서 되게 웃었거든요. 왜냐하면 이걸 때리다로 <laughs> 해석을 한번 해봤거든요. 그 단어로. 천사가 때린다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재밌는 거 혼자 오늘 키득키득 막 웃고 그랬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봐요. <laughs> 우리 성경은 엘리야가 너무 지쳐 있으니까 위로하는 천사로 이렇게 해석하고 묘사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걸 때리다로 번역하면 상황이 좀 시트콤처럼 좀 웃긴 상황이 되더라고요. 천사가 툭툭 치면서 야야 좀 일어나봐. 너 이럴 때가 아니잖아. 너 사명 아직도 있는데. 그러면서 천사가 툭툭 치면서 엘리야를 깨우는 거죠. 그러면서 어, 먹을 걸 던져주면서 먹어 이렇게. <laughs> 또 먹고 나서 엘리야가 또 자니까 또 와가지고 때가 되니까 툭툭 치면서 야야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하면서 너 아직 가야 할 길 많은데 빨리 가 이렇게.
혼자 어, 그렇게 생각하면서 많이 웃기도 했는데요. 어, 이걸 지친 엘리야를 어루만지다라는 말의 의미로 해석하는 게 더 어, 적절한 것 같기는 같아요. 왜냐면 엘리야가 너무 지쳐 있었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어, 엘리야에게 쉬, 충분히 쉬도록 쉼의 시간을 주신 것 같아요. 여러분도 혹시나 상의 삶을 살다 보면 참 어려운 시간을 건, 어, 보낼 수도 있거든요. 그때 여러분 마음고생이 너무 심할 때는, 어, 잘 먹고 잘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정말 마음이 너무 지치면 여러분의 방에서 그냥 먹고 자고 하면서 시간 보내도 돼요. 음, 하나님을 함께 하시면 내가 잃어버린 시간은 충분히 역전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회복하는 게 제일 먼저예요. 신앙은요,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나의 깊은 교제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영혼이 먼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엘리야에게도 충분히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어, 새 힘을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은 엘리야를 말없이 위로해주고 계셨어요. 그리고 아직 사명이 남아있다는 뜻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보여주시거든요. 여러분 일단 팔, 어, 팔 절 한번 봅시다. 이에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어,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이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엘리야는 음식을 먹고 그 힘으로 호렙산에 이르게 돼요. 이 호렙산은 시내산을 말하거든요. 처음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과 함께 언약을 맺었던 곳이 바로 이 시내산이었어요. 의미심장하게도 엘리야는 이 시내산을 찾아왔어요. 그러면서 여러분 구 절에 보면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서 어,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어, 여러분 어, 이게 설명할 게 되게 많은데 어, 여기 그곳 굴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곳이란 것은 어떤 굴의 구체적인 이름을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곳 굴이라고 했을 때는 요 성경을 읽는 그때 당시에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는 곳이었거든요. 그 말이거든요. 그렇다면 이 그곳은 아마도 모세가 바위 틈에서 하나님의 뒷모습을 봤던 영광을 봤던 그 장소이지 않을까라고 대부분의 학자들은 동의를 합니다. 어, 그럼 목사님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튼 엘리야가 그곳으로 지금 오게 된 거거든요.
여러분, 천사가 준 음식을 먹고 그곳에서 또 삼백 킬로미터나 떨어진 시내산까지 더 내려왔어요. 그때, 그때까지 침묵하시던 하나님께서 드디어 엘리야에게 입을 열어서 말씀하시거든요. 그게 뭐냐면 네가 왜 여기 있느냐라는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은 북왕국을 떠나올 때 그를 홀로 두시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셨잖아요. 아직도 허탈감에서 엘리야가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네가 왜 여기 있느냐라고 물으셨어요. 그런데 십 절에 보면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 죽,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엘리야의 열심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특별한 열정이 있었어요. 그는 그 열정을 불태우면서 사명에 순종했고 모든 것이 좋아지리라 여겼어요. 그러나 현실은 또다시 엘리야의 죽음을 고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이제 자신만 남아있다는 이 절망감에 쉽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때 엘리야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게 되거든요. 하나님은 동굴에서 어, 엘리야에게 다시 말씀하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자 엘리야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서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게 됩니다. 그냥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위대하시니까요. 그러면서 여러분 십삼 절에 보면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은 자꾸만 남은 사명에 대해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지나가셨어요. 그리고 여러분 앞에 나왔던 말씀이기도 하지만 강한 바람이 불고 산이 갈라지고 바위가 부서졌어요. 그러나 바람과 지진과 불 가운데도 여호와가 계시지 않으셨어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역사에 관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오므리 왕조 때가, 왕조가 바뀔 때가 되었다고 엘리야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엘리야는 지금 이세벨도 등등하고 아합도 등등하고 이세벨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는 그 사실 앞에서 절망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면 엘리야를 빨리 엘리야를 다시 보내서 하나님은 이 오므리 왕조 자체를 바꾸기를 원하셨던 거거든요. 하나님은 아합 한 사람을 제거하고 이세벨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냥 심판하시는 정도가 아니라 왕조 자체를 바꾸어 버릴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엘리야는 자꾸만 자기 연면에, 연민에 빠져 있었던 거라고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꾸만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라고 질문하셨고 엘리야로 하여금 다시 그 사명을 향하여서 전진하도록 만들었던 것이죠. 그게 뭐냐면 예후에게 가서 기름을 붓는 것이었어요. 엘리야는 지쳐 있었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서 계속하여 일하고 계셨던 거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우리도 그래요. 아, 우리 앞에 당하는 여러 상황과 시험과 일들 앞에서 자꾸만 우리는 주저앉게 되고 포기하게 되고 그리고 원망하게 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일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모든 과정들을 지나오고 나면 아, 그때 하나님께서도 일하고 계셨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되는 것처럼 어, 이 하나님도 일하고 계셨던 거라고요. 그러면서 여러분, 악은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우리 하나님이 악이 영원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는 그냥 그 상황 속에서도 내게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다 보면 지칠 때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도 환경이 변하지 않고 내게 고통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세미한 음성이 필요한 거예요. 세미한 음성에 생명의 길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라 지칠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어요. 죄를 지을 수 있다고요. 그때는 하나님이 주시는 음식을 먹으면서 휴식을 취했던 엘리야처럼 하나님 앞에 쉼도 취하고 그리고 그 쉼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며 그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것이 너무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을 읽는, 성경을 공부하는 이 큐티의 시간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다시 힘주면 다시 이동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치지 않으세요. 지금 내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않는 시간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생각하지 못한 저 너머에 있는 일까지 하나님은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 일까지 하나님은 움직이시고 계시다는 걸 늘 기억하며 어, 여러분의 삶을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음, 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